오늘은 12월 5일입니다. 오늘 보은에서 우리 금쪽이 또 대추도 갖고 왔고, <laughs> 맞죠? 우리 완전히 저 유튜브 나무꾼 팬이랍니다.
아이고, 말도 못해요.
맞죠?
예, 그렇습니다.
우리 금융, 우리 은행에 근무하시다가 퇴직하시고 지금 보은에서 블루베리 하신답니다. <laughs> 지금 나이가 그래서 도를 때요, 나이가 60, 70 안 됐는데 70이라고 입장료 공짜로 왔답니다. <laughs> 나이는 전혀 60밖에 안 보이는데. 맞죠?
예, 그렇습니다.
항상 저 구독 많이 해주시고요. 감사합니다.
우리 김 사장님 사업 번창하시고 앞으로 더 좋은 일 많이 하세요.
오늘 네, 감사합니다.
예.
좋은 일 많이 합니다. 우리 사장님 어디서 오셨어요?
대전에서 왔습니다.
대전.
예.
대전. 여기는 지금 제가 부빙가를 하나 추천해 드렸어요. 왜냐면 이제 아기가 몇 살이라고요?
2살이요.
2살이래요. 그러면 애기 2살이면 이제 할아버지가 공부를 책상을 다 다듬어서 애 책상 만들어주고, 제가 그랬어요. 저는 부빙가를 권했습니다. 책상을 싹 그늘을 해서 애가 큰 들어가면 고등학교, 대학교, 그 다음에 시집 장가 갈 때 자기가 그것도 책상, 식탁을 가져가면 걔는 이제 인생 끝날 때가 가져간다고. 그리고 왜 그럼 그게 저기 돈은 나도 없어져 버리지만은 저거는 없어지지 않아요. 잘 생각해서 하세요. 부빙가는 아무 금지품 에르메스이기 때문에 나는 오늘 사장님 감동을 느껴서 참 되게 오늘 내가 모르는 거 감동을 느꼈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예. 대양목재 나무꾼
주택구할 필수! Thank you.
감사합니다.